같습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홍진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조금 전에 우리 수찬 씨가 얘기했듯이 그때 비가 많이 왔어요. 그죠? 저도 그때 세 곡밖에 못하고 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계셨던 분 손 한번 한번 들어보실까요? 오, <laughs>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. 그래도 이렇게 다시 여러분들 뵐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저도 너무 기분이 좋고 제가 또 이 토토로 파티에 이번에도 함께하게 된 만큼 요번에는 여러분들이랑 좀 더 즐겁게 보내고 가고 싶은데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? 좀 더 크게. 지금 약간 살짝 밤이 돼서 쌀쌀해졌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 움츠려 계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한번 이렇게 손을 한번 이렇게 공연 보시면서 몸도 조금 푸시고 이렇게 좀 움직이셔야지 여러분들 공연도 더욱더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서 손가락을 이렇게 한번 올려보실까요? 좋습니다. 이 다음 곡 엄지척이라는 곡 바로 이어서 띄워드릴 건데 여러분들 저번에 보셨던 분들도 아실 테지만 요 부분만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엄지 엄지척 척 가볼게요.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바로 이어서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셔도 괜찮으실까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, 저기 뒤에까지 계신 거죠? 어, 저기까지 계신 거죠? 정말 많은 분들 오셨는데 공연 보기 너무 춥진 않으실까요? 괜찮으실까요? 사실 제가 공연이 굉장히 많은 가수 중에 한 사람입니다만 이렇게 백스테이지에 아파트를 두고 <laughs> 이렇게 로얄 파크시티를 두고 이렇게 아파트 전체에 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공연을 제가 해볼 경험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굉장히 어, 너무 예쁘다. 저 아파트 너무 예쁘다라는 반면에 어, 저거 불 어떻게 끄지? 일일이 한 칸 한 칸 다 꺼야 되나라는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오늘 토토로 파티 백그라운드의 아파트 view와 함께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 어떻게 제가 한 곡 더 신나는 곡 띄워드릴 텐데 엄지척 했는데 아직 분위기가 안 올라오신 거예요? 제가 어떻게 한 곡 더 띄워드릴 건데요. 요 정도는 나와주셔야죠. 여러분 어떻게 한 곡 더 오늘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 오늘 밤에 좋은 밤 보내시라고 바로 해서 오늘 밤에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앵콜이요? 앵콜이 한 템포 빠르셨어요. 저는 모든 행사를 웬만하면 네 곡을 계약하고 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띄워드릴 곡이 계약서상 마지막 곡. 여러분들께서 너무 춥지만 않으시다면 앵콜 요거 끝나고 큰 소리로 어떻게 해요? 이라고 외쳐주시면 제가 못 이기는 척 앵콜 띄워드릴 테니까요. <laughs> 그래도 한 템포 일찍 앵콜을 외쳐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근데 저번에도 느꼈던 거지만요. 저번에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. 근데 오늘도 정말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이 토토로 파티 무대 같은 경우에는 다른 가수분들도 굉장히 알아서 앵콜을 외쳐주시지 않아도 자콜을 하고 싶은 자체콜, 자체 앵콜 하고 싶은 무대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우 또 박수 함성이 또 안 나와서 감사합니다. 어, 앵콜을 외쳐주신다는 가정하에 마지막 인사 안 드리고 마지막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 곡 중에 마지막 곡에 딱 맞는 <laughs> 곡이지요. 잘 가라. 잘 가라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배터리 듣고 싶으세요? 언제 오셨어요? 오신 지 얼마 안 되셨죠? 첫 번째 곡이 배터리였는데. 아, 그러세요? 아, 원곡 버전으로. 그런, 잘생겼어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배터리를 못 들으신 방금 오셨던 분들을 위해서 짧고 굵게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 감사합니다.
앵콜? <laughs> 또 앵콜? 아니, 객석이랑 무대랑 거리가 꽤 되는데 목소리가 진짜 잘 들리세요. 발성이 진짜 좋으셔가지고. <laughs> 또 어떤 곡 듣고 싶으세요? 산다는 건! 근데 산다는 건을 제가 해버리면 분위기가 축 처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마지막 곡으로는 산다는 건을 안 하는데 듣고 싶으세요? 따르릉. 어, 분위기 처진다고 말씀드리니까 따르릉! 따르릉! 그렇다면 따르릉으로 띄워드리고 산다는 것도 짧고 굵게 띄워드려도 괜찮으실까요? 감사합니다. 마이크 리버브 좀 빵빵하게 주십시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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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좋아요. 아, 아까부터 함성 소리가 계속 작더라. 감사합니다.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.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오, 잘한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나중에 또 이 토토로 파티에 세 번째 오게 되면 산다는 건을 완곡으로 띄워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그러면 앵콜곡으로 따르릉 괜찮으실까요? 이 노래는 여러분들 같이 호흡을 맞춰주셔야 좀 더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연습 한번 해보고 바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릴게요. 자, 이 부분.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! 좋아요! 어이! 해주시면 돼요. 자, 가볼게요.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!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! 너무 좋고요. 하나 더! 따르릉 따르릉. 저는 항상 생각하지만 우리 친구들 목이 걱정이 돼요. 배 좀 많이 먹어. 알았지? <laughs> 자, 우리 여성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라고 외쳐주시고 우리 남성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. 가볼게요. 따르릉 따르릉.
저희 분위기 좋잖아요. 갑자기 분위기가 좀 가라앉았어요. 톤을 조금만 높여주세요. 도레미파솔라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더! 따르릉 따르릉. 나이스! 이 정도만 맞춰주시면 제가 신나게 앵콜곡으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마지막까지 즐겁고 행복한 토토로 콘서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마지막 앵앵콜곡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